아무튼 이렇게 사사 에훗이 죽고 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어떻게 했죠? 다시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살았나요? 아니면 다시 죄악이 가득한 그런 땅이 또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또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그런 징계의 회초리를 하나님께서 드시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드신 회초리가 무엇이었어요? 가나안 왕 야빈이었죠. 그죠? 하솔에 있는 왕 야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야빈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고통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사사기 5장 6절과 7절 오늘 말씀 보지 않았습니다만 거기 보면 이제 그 뭐 대로가 비었다. 큰 길들이 다 비어버리고 골목길로 다녀야 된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일진 뭐 깡패들 이런 사람들이 무서워서 마치 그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뒷골목으로 숨어갖고 다녀야 되듯이 이게 그 뭐 이 야빈 그리고 시스라 그리고 그 가나안의 군대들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맨날 와가지고 뭐 돈 뺏고 뭐 먹을 거 뺏고 뭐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이 안 뺏기려면 그렇잖아요. 그 일진한테 돈 안 뺏기려면 골목으로 다녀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 심령으로 이 가나안의 눈을 피해서 항상 대로가 비어 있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지도자가 나오지 못하는 사회가 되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쥐어짜이는 학대 속에서 이 고통을 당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고통 당하니까 이제 하나님이 생각나는 거예요. 고통 안 하고 평소에 잘 말은 들으면 좋겠지만 우리들이 삶이 안정되고 막 편안하면 하나님을 안 찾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안 찾고 있다가 어려움이 오고 고난이 오니까 그때야 이제 하나님을 찾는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기도에 응답하셔서 여선지자였던 드보라를 이제 사사로 세워주신 거죠. 그래서 드보라에게 이제 하나님의 계시가 임합니다. 그래서 드보라가 이제 바락을 군대 장관으로 세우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바락을 세워서 스불론과 납달리 1만 명을 이끄는 그런 군대 장관으로 세워서 전쟁에 참여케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바락은 어때요? 거기서 바로 순종하고 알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 제가 나가보겠습니다. 비록 상대는 철병거 900대가 있고 또한 많은 병력들이 있지만 저희들은 뭐 무기도 가진 것이 없지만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면 하겠습니다. 라고 했나요? 그렇게 나가지 못하고 그런 바락조차도 드보라 당신이 함께 가지 않으면 저는 못 가겠습니다. 이런 어떠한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마음보다는 현실 앞에서 그런 어떠한 그 철병거 앞에서 두려움이 오고 또한 그래서 순종은 하겠다는 말은 하지만 그러나 좀 약간 부족한 순종, 드보라 당신이 가면 가겠다. 그런 사람을 좀 의지하는 마음들이 좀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이 지난주에 말씀 가운데 보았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는 어떤 용사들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 나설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바락이 드보라와 함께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서 납달리와 스불론 1만 명의 군대를 모아서 다볼산에 올라갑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래서 다볼산에 올라가는데 이 소식을 시스라의 귀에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겠어요? 당연히 들어가겠죠. 시스라의 귀에 들어갔어요. 시스라가 무슨 생각했을까요? 뭐? 이스라엘 백성이 겁도 없이 지금 우리의 이런 놀라운 군대를 보고도 지금 우리들과 싸우겠다고 지금 뭐 군대를 모아서 군영을 이루었다고? 아, 마침 뭐 그래 한번 너희들 한번 싸우고 싶으면 싸워봐라, 이런 마음 아니겠어요? 어쩌보면은 지금 절호의 찬스로 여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만약에 이스라엘 군대를 아예 몰살시켜버리고, 그리고 예전에 그 가나안 땅에 있었던 그런 어떤 옛날의 영광, 자기들이 그 나라의 통치자였던 그 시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 들어와서 땅을 차지하고 자기들을 위협하기 그 이전의 세월로 다시 돌이킬 수 있지 않을까, 어떤 이런 기대도 해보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즉시 철병거 900대를 모으고 전 군대를 다 모아서 기손강으로 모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손강으로 군대를 모아주겠다, 그들의 군대를, 시스라의 군대를 모아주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처럼 정말로 이 다볼산에 모여 있으니까 기손강가에 몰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기손강이 아마 다볼산으로 이제 올라가는 길목에 기손강이 있었나 봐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쪽에 군대가 모입니다. 그래서 다볼산에 지금 이스라엘의 1만 군대들이 주둔해 있고 거기서 이제 딱 보고 있는데 보니까 강가 저 멀리서부터 이제 막 자욱한 먼지가 일어나겠죠. 막 군대가 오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더니 산에서 내려다 보니까 시스라가 철병거 900대를 앞세우고 수만 명의 군대가 진군하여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당시의 상황들을 우리들이 한번 머릿속에 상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 말씀은 그냥 글말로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 내가 만약 있다면 어떨까? 여러분, 그 앞에 서 있을 때 이스라엘이 느꼈을 그 공포감, 그 군대가 정말 온 강 기슭을 뒤덮는 엄청난 그 모래같이 많은 그런 군대가 올라오고 있는데, 정말 그들의 이제 뭐 빛이, 햇빛이 비치니까 그들의 투구에서 빛이 나고, 그들의 칼에서, 창과 칼에서도 막 빛이 나고, 그러면서 그들이 한 절씩 한 절씩 걸어오는데 뭐 갑옷도 이제 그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갑옷도 없지만 그들은 가죽으로 된 갑옷 입지 않았겠어요? 붉은 피처럼 빨간 갑옷들 입고 투구 쓰고 척척척 걸어오는 거예요. 손에는 칼과 창이 들려있고 수천 마리의 말들이 우는 소리가 들리고, 또한 철병거 900대가 올라올 때 그 올라오면서 쇠가 굴러가는, 쇠 병거가 굴러가는 그런 소리가 들리고, 여러분 이런 진군 소리 지금 온 지금 들판에 쩌렁쩌렁 울리지 않겠어요? 지금 소리가 그 산에 메아리 치고 온 들판을 울릴 거예요. 진군 앞으로.
야, 야, 야. 멀리서부터 군대가 착착착착착 소리, 이게 그 엄청난 그 들판에서 싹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지금 병사들 우리들이 딱 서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때요? 이 보면은 군사적으로도 열세일 뿐만 아니라 사사기 5장 8절에 보면 방패와 창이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는 방패와 창이 없는 거예요. 방패는 그들이 적들이 활을 날릴 때 우리들이 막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방패로라도 막으면서 진군하면 우리들도 뭐 싸워 볼 수 있지 않겠어요? 근데 이 앞으로 나갔다가는 그냥 그 철병거에서 쏘아대는 화살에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손 안에 무기가 없었다. 내 손에 이 칼이 없는 거예요. 창이 없는 거예요. 그들은 그냥 이 돌 같은 거로 뭐 갈아서 만든 어떤 나무랑 묶어놓은 돌도끼라든지 아니면 돌칼을 뭐 심지어 그런 거는 뭐 철하고 부딪히면 어떻게 됐어요? 부서지지. 가만히 있겠어요? 막대기, 농기구 이런 거 들고 앞에 서 있는데 그렇게 수만 명의 군사들이 또 앞에 그렇게 철병거들이 900대가 앞서서 막 오는 진군하고 있는 그 앞에, 여러분 그 앞에 여러분들이 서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이거 오금이 저리지 않겠어요? 오금이 저릴 거예요. 제가 군대에서 공지라는 훈련이 있어요. 이렇게 전 화기들이 나와서 화력 시험을 하는 공지라는 훈련이 있는데, 저는 이제 K3 그 기관총 사수였어요. 그래서 기관총을 이제 쏘는 그걸 했는데, 이렇게 쫙 이렇게 펼쳐져 있어, 산이. 그래서 진지 안에 있고 거기서 이제 총으로 이렇게 쏘아서 밑에 이제 풍선 같은 거 터뜨리면서 이렇게 하는데, 제가 총을 쏘면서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렇게 총이 빗발쳐 날라온다면 과연 밑에서 병사들이 밀고 올라올 수 있을까? 두려워서 올라오다 다 죽잖아요. 싸워보지도 못하고. 근데 과연 올라올 수 있는 마음들이 생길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그렇지 않겠어요? 지금 여기서 지금 병사들이 올라오는데 나는 화력이 이게 백병전을 치르라는, 그냥 앞에서 싸워야 되는데 거기서 활이 막 날라오고 또한 창과 검이 있는 그 상대로 돌멩이 막대기로 싸운다는 게 지금 말이나 되는 전투일까? 지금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은 얼어붙어서 완전히 지금 산송장처럼 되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이런 외침이 들어오는 거예요. 넋을 잃고 있는 바락 장군에게 정신이 번쩍 드는 드보라의 외침이 있는 거예요. 14절 말씀에 보면 일어나라, 이는 하나님께서 시스라를 너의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하나님께서 너의 앞서가지 아니하시느냐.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락도 이때까지 지금 그 군대적 열세, 그런 어떤 화력의 열세 앞에 벌벌 떨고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냥 넋이 나가서 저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이제 죽는구나 그랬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거기에서 드보라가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거예요. 일어나라. 하나님께서 이 시스라를 너의 손에 넘겨주셨다. 하나님께서 너의 앞서가고 계시다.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그래서 벌떡 일어나게 되는 거죠. 우리들도 여러분 깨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일어나고 우리들의 순종함 가운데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과연 이길 수 있을까? 과연 될까? 드보라 당신이면 나도 한번, 드보라 당신이 가면 나도 가겠습니다. 그렇게 망설이고 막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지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이미 또한 전쟁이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벌벌 떨고 있는 그런 군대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나가는 영적 전투를 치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바락은 지금, 이런 군대는 지금 이 앞에서 벌벌 떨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이 드보라의 외침에 바락이 정신을 차리고 용기를 내어서 이제 결사항전을 치르려고 그들도 산기슭을 내려가겠죠. 그래서 군 병사 10,000명을 이끌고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을 외형적으로 보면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외형적으로 보면 이거는 뭐 싸움이 게임이 안 돼요. 그냥 그쪽에서 활만 날려버려도 우리는 접근하기도 전에 만 명이 그냥 몰살될 수밖에 없는 그런 그냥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 같은 전투라고요. 그 앞에서 정말 이 죽음이 다가오는, 한 발씩 한 발씩 군대가 전진해 나갈 때 그쪽에서도 다가오고 있고 우리들도 내려가고 있지만 한 발씩 한 발씩 다가올 때 그냥 죽음에 임박한 그 순간, 근데 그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난지 15절에 보면, 15절 잠깐 말씀 좀 띄워주시래요. 15절 한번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예, 굉장히 갑자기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지금 계란으로 바위를 때리는 것 같은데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황, 거기서 활만 날려도 끝나는 상황, 그런 상황인데 이상하게 어떻게 해요? 그의 온 군대가, 시스라의 그 군대가 갑자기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병거에서 시스라가 내려서 도망가기 시작했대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예요? 갑자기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기회를 놓칠세라 우왕좌왕하고 있는 적진을 뚫고 들어가서 괴멸시키는 겁니다. 순식간에 전세가 역전되었어요. 이스라엘이 갑작스럽게 대승을 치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24절과 23절과 24절 말씀 보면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죠? 무슨 일이 일어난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이 우리들의 어떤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 <laughs> 일어난 거예요. 군대가 스스로 지금 몰락을 했단 말이에요. 바로 눈앞에서. 뭐 이것은 뭐 서서히 무너진 것도 아니고 한순간에 일어난 일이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한 근거되는 말씀이 사사기 5장 21절에 있거든요. 거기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여러분, 기손강은 이스라엘에서 여기 그 지중해 쪽으로 내려가는 이제 강인데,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강을 생각하면 한강, 뭐 그다음에 금강, 낙동강 이런 엄청난 강줄기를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들이 뭐 성경적 지식을 조금만 알고 있으면 이스라엘의 강이 그런 강이 없다는 걸 아시죠? 요단강만 유일하게 거의 뭐 유일하게 물이 좀 흐르고, 그나마 나머지 강들은 계절천이에요. 계절천, 와디라고 하죠. 계절천이라는 것은 건기 때는 물이 바짝 말라 있고 그냥 물의 흔적만 있을 뿐 물이 흐르지 않습니다. 근데 이 건기가 되면 거기가 이제 강으로 변하는 곳들이에요. 근데 이 기손강은 계절천입니다. 와디예요. 근데 이 지금 계절상으로 봤을 때는 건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이 건기에는 마른 땅이란 말이에요. 지금 강물이 흐르지 않아요. 그럼 여기가 어디와 같아요? 그냥 평지고 이 굉장히 넓게 펼쳐진 개활지와 같단 말이에요. 거기서 군대가 이런 지형이니까, 여러분, 철병거라는 것은 말이 이끄는 전차인데, 그렇죠? 철로 만든 전차인데 말이 뭐 한 마리만 이끌진 않았을 것 같고 철로 만들었으니까 뭐 여러 마리가 이끌지 않겠어요? 두세 마리는 이끌지 않겠어요? 그런 전차에 이렇게 말들이 달릴 수 있으려면, 그리고 뭐 대규모의 수만 명 이상 되는 군대들이 기동할 수 있으려면 당연히 어디가 좋아요? 펼쳐진 평야지대가 좋겠죠. 그렇죠? 산악지형은 넓게 펼쳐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군대가 기동하기에는 너무나도 좋은 환경인 거예요. 지금 이 건기에는. 그래서 지금 넓게 펼쳐져 있는 이 군대가, 그래서 이 수만 명의 군대가, 그리고 이 900대의 철병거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것을 평지 삼아서 그냥 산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이 철병거가 기동하기 좋고 대군이 진군하기 좋았겠어요. 그래서 강기슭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갑작스러운 폭우가 내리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 이 기손강이 급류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스라 군은 물에 휩쓸려 버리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계곡에서 물 부는 것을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계곡에서 물이 불어나는 거.
여러분, 왜 이게 보면은 한 번씩 이제 뭐 지리산 자락에서 예전에 뭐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지리산에서 수백 명이 막 갇혀가지고, 그쵸? 보면서 이해가 안 가지 않았어요? 아니, 물이 비가 오면 알아서 깨서 물 부네? 뭐 텐트 걷고 일어나고서 가면 되지. 왜 바보같이 있다가 물에 갇혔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근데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 계곡이 물이 얼마나 빨리 빨리 부를 수 있는지를 보고 제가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 물이 없는 곳이었는데 갑자기 물이 몰려오기 시작하는데 처음에는 이게 확 흐르더라고요. 30초 정도 돼버리니까 사람이 떠내려가 버리더라고요. 이게 막 10분, 20분, 1시간이 아니에요. 30초, 1분, 2분 안에 거기가 한꺼번에 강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그냥. 그러면 여러분, 이런 입장에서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이 시스라의 그 몇만이 되는 군대, 그리고 이 철병거가 피할 수 있는 시간이 있겠어요? 여러분, 이거 뭐 군대를 나와본 분들은 알 거예요. 갑작스럽게 이 군대가 진군하고 있었을 때 갑작스럽게 피하라면 피할 방법이 없어요. 이게 뭐 요로 갔고 절로 가서 부딪히다가 다 그렇게 하다가는 군대가 다 넘어지고 난리 납니다. 지금 그 상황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 5장 22절, 사사기 5장 22절에 쉬운 성경으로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그때 말발굽 소리가 땅에 울렸다네. 시스라의 힘센 말들이 달리고 또 달렸다네. 왜 달려요? 벗어나려고. 지금 표류하고 있는 이 물살이 너무나 빨라져서 지금 여기서 군대를 어떻게든 빼보려고 시스라의 군대가 피하려고 하고 말들이 횡 울면서 지금 달리고 또 달리는 거예요. 물을 피해서. 그런데 어떻게 된 거예요? 결국 피할 수 없는 거예요. 결국 피할 수 없는 거예요. 빠져나오기에는 이미 늦어버렸고 철병거가 진창에 빠지고 가죽 갑옷을 입은 그 가죽 갑옷은 다 물 머금어서 오히려 전쟁하기에는 너무나 불리하게 돼버린 거예요. 가죽 갑옷이 무거워서 움직이기 힘들어지고 철병거는 다 바퀴가 물에 빠져서 더 이상 기동할 수 없게 된 거예요. 시스라 군은 당황하고 우왕좌왕한 사이에 밀려오는 이스라엘 군대에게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대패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을 말씀해 보면 시스라는 병거에서 내려서 걸어서 도망칠 수밖에 없었다. 이 도망치려고 하는데 철병거가 빠져 있으니까 못 도망치니까 그냥 내려서 뛰어가는 거예요. 도망치는 거, 자기 혼자 목숨 살겠다고 도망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리고 군대는 16절에 보니까 다 칼에 엎드려졌고 한 명도 남은 사람이 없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면 불가능이 없어요. 계란을 던졌는데 바위가 깨질 수 있는 거예요. 상상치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승리할 수 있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상상이나 했겠어요? 어떻게 그곳에 물이 흐를 것을 생각할 수 있었고, 어떻게 시스라의 군대가 괴멸될 걸 생각할 수 있겠어요? 도저히 안 되는 거라고요. 도저히 그냥 불가능한 거였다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한순간에 모든 것이 끝나버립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이들의 전쟁은 이 땅의 전쟁이 아니었고 천상에 일어나는 영적 싸움이었음을 보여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사기 5장 20절 말씀에 보시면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여러분, 천상에서 전투가 일어났다는 시적 표현을 지금 쓰고 있는 거죠. 전쟁의 승패는 이미 하늘에서 결정돼 버린 거예요. 별들을 천사들로 표현하기도 합니다만 우리들이 천사든 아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하늘에서 이미 결판이 났다는 거예요. 하늘에서 싸움은 끝났다. 그래서 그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에도 뭐라고 말해요? 우리들의 씨름은 어디에 속한 게 아니에요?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싸움은 어디에 속하였다? 이 세상의 그 권세 잡은 자들, 어둠의 악한 영들에 대합니다. 우리들이 이미 이 우리들의 기도로 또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나을 때 하나님께서 이미 천상에서 전투를 치러주시는 거예요. 이미 거기서 전쟁이 승리해버리면 이 땅의 전투는 그냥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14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나의 앞서가신다. 여러분, 드보라는 걸 정확히 보았습니다. 드보라는 저기에 있는 수많은 군대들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저기 앞에서 막혀서 도저히 치를 수 없는 그 철병거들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앞서서 진군하고 계신 하나님과 그의 군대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너의 앞서가시지 아니하냐. 여러분, 우리들은 믿음의 눈으로 앞서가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시스라를 이스라엘이 놓쳐버렸습니다. 이 패잔병, 지금 이 시스라가 가나안 군대들이 패주하여 달아나던 그 길목과 정반대로 도망갔던 것 같아요. 혼자만 아, 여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머리는 좋은 사람이죠, 그렇죠? 그래서 도망갔어요. 근데 시스라가 이제 살아 돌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이런 굉장히 뛰어난 장수들은 사실 그렇잖아요. 군대 숫자도 중요하지만 한 명의 장수가 너무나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이순신도 그랬잖아요. 원균이라는 그 참 의협심은 강하고 참 대단한 사람이지만 결국 군대를 몰살시켰던 수만 명의 군대를 없애버렸던 그 원균을, 그래서 결국 패했을 때 이 조선 사회가 이제 더 이상 전투를 할 수 있는 병력이 남지 않았는데 그 배 13척 다 부서져가는 그 온전치 못한 배 13척 가지고 수백 척의 배를 상대하잖아요. 전투력이 150명이었다는가. 그밖에 배에 타고 있지 않은데 수만 명을 상대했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갔던 뭐 이순신 같은 사람은 그렇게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게 장수 한 명이 너무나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마 이 시스라는 아주 탁월한 장수였던 것 같은데 이 사람이 도망가 버리면 또 언제 다시 힘을 모아서 다시 전투를 치르게 될지 모르죠. 근데 지금 이 시스라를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 근데 이 시스라의 사건을 하나님께서 다루시기 위해서 이 11절 말씀에 그 힌트를 주신 거죠. 그래서 11절 말씀에 보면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나님 상수리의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힌트를 주시는 거죠, 앞에. 근데 그 사람을 보니까 이 야엘의 남편, 이 겐 사람 헤벨이라는 사람인데 겐은 누군지 아십니까? 이게 모세 장인 이드로의 그 자손이죠. 그쪽의 족속들이죠. 그 겐 족속인데 겐 족속은 그렇기 때문에 이 수백 년 전부터 어때요? 이미 모세 때부터 이드로 때부터 그때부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굉장히 친하게 지냈고 거기에 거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동화되어서 살아온 그런 민족 아닙니까? 근데 이 겐 족속의 그런 후임에도 불구하고 이 헤벨이 일종의 실리를 챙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편에 섰다가는 언제 망할지 모르는 이 나라보다 이 가나안이 훨씬 지금 강성한 것 같으니까 그래서 가나안 편에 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야엘이라는 여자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잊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누가 사람이 오는데 시스라가 오는 거예요. 이 야엘은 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이게 상황들을 짐작을 할 수 있죠. 지금 이미 대규모 전쟁이 일어났다는 것을 소식으로 들었을 건데 보니까 누가 쫓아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주에서 달아나는 게 아니라 시스라가 혼자 오고 있다는 거죠. 그럼 아마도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나 보다. 시스라가 여기에 오고 있구나. 이걸 아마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막으로 시스라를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엉긴 우유. 이 왜 엉긴 우유를 주겠어요? 물을 달라는데 엉긴 우유를 주는 이유가 이 우유를 먹으면 우리들이 따뜻한 우유를 먹으면 어때요? 잠이 오죠. <laughs> 그죠? 잠이 와서 이제 잘 재우려는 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따뜻한 이불까지 딱 덮어줘서 잠을 딱 자게 해줘요. 그리고 안심시키고 내가 밖에 나가서 잘 볼 테니까 안심하고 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잠이 들었을 때 말뚝을 들고 조용히 접근하고요. 그래서 딱 그래서 손을 들고 관자놀이에 그냥 땅!
한 방에 그냥. 여러분, 그 당시에 중동의 여인들이 어떤 여인들이 인기 있는지 아세요? 요즘 뭐 이렇게 좀 예쁘고 섹시하고 막 이렇게 그런 여인들이 많이 인기가 있겠습니다만, 뭐 중동에서는 장막을 다 여자가 칩니다. 남자는 보통 뭐 다른 가축을 돌보고 뭐 사냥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여자가 장막을 떼요. 그래서 여자들이 장막을 칠 때 한 방에 잘 이게 장막을 말뚝을 박아내야 이 빨리 장막을 치고 그 또 뭐 이동할 때도 빨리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팔뚝 굵고 이렇게 장막이 말뚝 잘 때리고 이런 사람들이 좀 인기가 있지 않았을까? 뭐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이제 그럴 수가 있는. 근데 지금 이 야엘이 한 방에 그냥 탁 때려가지고 이제 끝내는 그 통쾌한 장면들을 우리들이 지금 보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지금 이 정말 이스라엘 구원을 목숨을 걸고 이스라엘 구원에 참여를 하게 되는데 사실상 들킬 수도 있잖아요. 말뚝 주고 싹 접근하는데 시스라가 뭔가 등골이 오싹해지면서 뭔가 살기를 느끼고 탁 쳐다봐요. <laughs> 그럼 이게 눈 딱 마주치는 순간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끝난 거죠. 근데 이런 것까지 뭐 야엘이 생각 못 하겠어요? 그런데 지금 정말 이스라엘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이것들을 보면서 신앙으로 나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바락도 정말 그러니까 바락도 탁월한 사람이긴 해요. 그렇죠? 시스라가 혼자 도망갔는데 시스라가 도망간 것을 정확히 봤어요. 다른 사람들은 군대와 싸우고 있는데 바락은 시스라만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디로 도망가나. 그래서 저놈만 죽이면 전쟁 끝난다. 그래서 그 시스라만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끝내 쫓아왔죠. 근데 추적을 했는데 가보니까 이미 시스라는 죽은 후였습니다. 그래서 4장 22절에 보면 당신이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보여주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드보라와 야엘이란 두 여인을 통해서 이스라엘 구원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평화가 찾아오게 하신다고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이 이스라엘의 그 우리들은 여기 야엘, 뭐 바락, 그리고 뭐 드보라 이러니까 사실 별로 이제 느낌이 별로 안 날 수 있습니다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이름이 정말 이 이름이 굉장히 정말 보면서 놀랐어요. 이름이 참 재밌습니다. 일단 바락이 이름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번개라는 뜻이에요. 번개. 근데 하나님께서 놀랍죠. 바락을 통해서 전쟁하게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번개를 통한 이 비를 내리셔서 전쟁을 승리로 이끄셔요. 바락이라는 사람을 보내신 것도 하나님이지만 이 번개를 보내셔서 승리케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그리고 이 드보라와 야엘도 이름이 참 특이한데 드보라가 꿀벌이라는 뜻이거든요. 이 야엘은 이 산염소라는 뜻이에요. 근데 가나안 땅이 원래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이실 때 무엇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약속하셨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그동안 젖과 꿀을 누릴 수 있었나요? 젖과 꿀을 못 누리는 삶을 살았죠. 그들에게 평화가 없어요. 그들에게 기쁨이 없어요. 고통 가운데 야엘이 주는 시스라와 이 야빈이 주는 고통 가운데 이 젖과 꿀을 맛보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 있었는데, 이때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꿀벌 드보라를 보내주시고 산염소 야엘을 보내주셔서 이스라엘의 40년 평화라는 이 젖과 꿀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거겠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주신 번개를 통해서, 바락을 통해서 승리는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소망이 없을 때 소망 되시는 하나님, 또한 하나님이 보내신 꿀벌 드보라와 산염소 야엘을 통해서 젖과 꿀의 축복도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하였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든 아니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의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이 철병거 900대입니다. 도저히 내가 이길 수 없는 상황이라고요. 여러분, 우리들의 어떤 자녀의 문제들, 경제적 문제, 또한 질병, 사업, 그리고 뭐 직장의 문제와 결혼, 이런 문제들에 부딪혀서 그것이 철병거 900대처럼 여겨지는데 아무래도 상황은 풀리지 않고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시면 이 불가능한 것들이 현실이 된다는 거예요. 시스라와 철병거 900대가 한순간에 휩쓸려 내려가 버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 없는 거예요. 우리는 낙심할 필요 없는 것입니다. 나에게 하나님께서 계셔요. 하나님은 승리 하나님이십니다. 젖과 꿀의 하나님이셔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 앞에 펼쳐져 있는 이 현실들이 넘기 어려운 불가능한 현실 같아도 마치 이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 같은데 과연 이것이 해결될 수 있을까? 질병에 걸려있을 때 내가 과연 나을 수 있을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면 낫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면 사업이 열려요. 하나님께서 하시면 어떠한 문제라도 해결됩니다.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승리도 하나님께 속하였고 젖과 꿀의 축복도 오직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믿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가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젖과 꿀을 우리들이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